안녕하세요, 김정환 TV입니다. 오늘 할 것은 라이벌 인데, 오늘은 뭐야, 라이벌을 해볼 건데, 저는 뭐해, 오늘은 이, 이, 이 게임 말고 제가 이제 안 한 게 이거거든요. 팀 게임스 매치? 이제 뭔가 모르겠는데 오늘은 좀 업데이트하면 많은 파티를 좀 즐겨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팀. 오케이, 인정. 어, 시작했다. 먼저 전 무슨 팀인지 모릅니다. 뭔가 라이벌이 뭔가 서바이벌 게임 같은 느낌? 아, 대형교차로? 저기가 제가 어, 뭐 잠깐만. 알피지 이거랑? 야, 우리 팀, 어, 우리 팀이 다 아래 써져 있네. 야, 야, 쟤 우리 팀 아니다! 와, 저격이 저렇게 강해? 오케이, 공격! 저기, 우리 팀 당하고 있다! 이럴 줄 알았다! 와, 대박이다. 우리 팀일 줄 알았, 아닐 줄 알았다, 이년. 감히 나를 속여? 어, 뭐야. 야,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어, 우리 팀이다, 우리 팀. 어, 쟤 뭐야? 죽어야겠다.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내가 처치해버리고. 주스 놔뒀다. 저걸 잘 안 맞네, 애들이. 누구세요? 어, 뭐야. 나 그냥 죽였는데? 뭐지? 위는 내가 지키마. 친구들아! 야, 친구야, 올라가! 누구세요? 오, 산탄. 야, 갑자기 산탄총? 갑자기 구십구 일 생각나는데? 이거 뭐, 이, 이거. 어, 맞췄다! 어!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아니다, 야. 나 바꿔야겠다, 야. 아, 뭐, 뭐 모를 거야. 뭐 모르기.
우리 팀 지금 난리가 너무 심해. 야, 다들 저격만 쓰고 있어. 거의 다. 쟤 뭐야? 거기 맞췄고. 내가 또 맞췄고. 플레이건? 쟤 못 쏜 거야, 나한테? 아, 아, 우리 팀 미안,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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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로 앞에 눈 소환돼가지고 적인 줄 알았네. 아, 왜 자꾸 안 맞아, 애들이? 야, 무슨 알피지가 이렇게 유행이야. 다 폭발이야, 여기. 저기 아래 또 누구 있다. 뛴다! 이거나 처먹어라! 어우, 산타좀 뭐야, 자꾸. 누구세요? 아, 우리 팀이구나. 아, 뭐야? 누가 쏘는 거야? 나 다 처리했잖아.
넌 절대 여기 위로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 내가 막고 걷거든. 너 올라가면 다 죽어. 내가 점령했다, 여기는. 누구세요? 오케이, 컷. 컷아웃. 야! 음, 이제 너 컷이야. 기다려, 거기서. 음, 컷. 있네. 아, 뭐야! 뒤! 어. 와, 알피지. 뒤에서 대기하고 있었다니. 어, 나 여기 어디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어디라고 들어와. 아, 이거 쓰, 쓸 때는 있다, 그래도. 복동광팩. 와! 칼? 칼이, 방, 방패를 이길 수 있어? 아, 뭐. 컷! 오케이, 나 컷! 내가 컷 해버렸고. 아, 뭐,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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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하, 끝났네. 야, 나, 너, 나 왜 저기 있어? 나, 나 몇 명 죽였는데? 내가 열세 명 죽였어? 허브로. 아무리 팀워크가 이런 거였네.
그럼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무한장미 이게 있는데, 무한장미는 뭐 똑같으니까. 아, 그렇게 할거야. 무한장미. 삼 대 삼. 기다려야지. 열쇠 몇 개냐, 나. 나 벌써 열쇠가 지금 아직까지도 뭐. 라이벌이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되었어? 무한장미? 뭐야? 어, 세 명? 비가레나. 얘들아, 건설하자. 우리 건설 재밌다. 아, 뭔! 아, 대박인데? 뭐, 야, 왜 이렇게 많아? 그럼 먼저 알피지? 이거 그냥 이거요? 아, 내 눈! 아, 내 눈! 응, 컷. 여기 있다! 음, 컷. 있었는데. 저기 있네! 골! 제가 알피지만큼 잘 씁니다. 어, 참. 와, 돌격? 힘내요, 우리 팀! 힘내라, 우리 팀! 야, 이 사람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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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 사람? 저 세 개 뭔데요? 우리 팀 실패하지 마. 우리 팀 실패하지 마. 오케이, 잘했어. 야, 쟤 육 레벨이네, 완전. 와, 우리 팀 이겼다. 야, 체력 뭐야. 역시, 아, 이겼다, 야. <laughs> 야, 알피지 세 개. 어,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알피지 세 개 뿌리고, 하나, 둘, I see you. 뭐 하세요? 뭐 하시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기요.
있을 줄 알았다. 뭐 하려고 왔어? 내가 이번 총으로 이겨줄게, 그냥. 난 체인소맨으로 인정받을. 어디 갔어? 오케이, 한 명 컷지. 일단! 컷! 어, 뭐야. 매치 포인트다. 야, 뭐야. 어디 가세요? 야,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뭐해? 어, 나다. <laughs> 내가 왜 여기 있어? 야, 내가 많이 죽였네, 진짜로. 우리 훈련장에서 연습하자, 좀. 그래서 우리 훈련장에서 연습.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항상 이게 좀 궁금했거든요. 아, 제가 이거 항상 갖고 싶었는데 엄청. 어, 왜 안 맞아? 너 왜 이거 안 맞아? 말해봐. 왜 쓰러져, 쟤? 빠트려! 만약 이 위에서 이걸 다 부신다면? 오, 재밌네. 그럼 이번엔 총 게임. 뭐야, 재밌겠다. 바로 시작하네? 안돼, 안돼, 여기. 나 참여한다고 했는데? 아, 이걸 안 맞네? 남자답게 주먹으로 싸우자. 주먹? 괜찮아, 김정환 다시 하면 돼. 슬퍼하지 마. 너무 아픈데요? 어, 바로 터치. 오케이. 지금 화염방사기는 에반데?
야, 되게 아프다. 오케이. 쉬고. 어? 아, 아까워. 어? 아, 맞히고 싶었는데. 어? 뭐, 나 그냥. 야, 나, 나 몇 등이야? 육, 육 등? 말이 돼? 저기요, 고수분들은 좀 봐주세요. 저 초보예요. 어, 점사소총이다. 저격은 좀 심했다, 야. 와. 남자답게 이걸로 싸운다. 난 미니건을 못 넣고 있는데? 오케이! 이겼다! 아, 아, 쓰려고 했어. 어? 저격? 뭐야? 나 왜 이거야? 샷건. 오케이, 어, 좀 체력! 어떠!
어? 아니, 야! 스톱! 까비 아깝다. 다시 허브로 출발. 하. 야, 나 듀얼 플레이. 아, 케이스 서버? 아, 이런 거. 개인전 다 해봤고. 안 해본 게임이, 어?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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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하기로 했어. 어, 깜짝이야. 나 갑자기 뭐야. 이번에는 뭐 게임, 어, 뭐야, 이게? 순위. 아, 나 오십 레벨 돼야 되나, 이거? 아, 그럼 이제 할 게임이 별로 없거든요? 나나. 저기요, 그거 뭐예요? 저 가지고 싶어요. 그거 좀 주세요. 선물 좀 해주세요. 저 초보예요. 선물 좀 주세요. 저 초보예요. 저, 아니, 왜 이 사람은 자꾸 안 주는 거예요? 이유가 뭔. 이건 뭐야? 스프레이는 뭐? 이래야 조금 멋지지. 아, 이러면 안 돼. 오염. 이래야 좀 멋있지. 포장해주고. 하, 여러분, 오늘 한번 라이벌 다양한 이벤트를 해봤는데요. 제가 이제 한 개 무한장비, 총게임, 팀 데스매치 이건 해본 적 있어가지고. 그럼 여러분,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